여러분, 혹시 정답을 맞추셨습니까? 아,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박종화 저자의 생각실험이라는 책입니다. 우선 이 책은요, 매우 흥미롭고 술술 읽히고 재밌기도 합니다. 총 37가지의 질문 또는 퀴즈를 던져놓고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 사실 생각이 길어지면 지루해지고 머리 아프니까 바로 답을 찾아 읽게 되긴 하지만 어쨌든 재밌습니다. 여러분의 상식의 틀은 어떤 형태입니까? 그리고 평소 어떻게 사고를 하고 계십니까? 긴 말 할 거 없이 딱 세 가지의 질문만 골라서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창의성, 리더십, 행복. 세 가지 단어의 반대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혹시 정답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아직 여러분은 본인 스스로의 상식이 먼저 작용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정답은 따로 없는 거죠. 보통 문자적 해석을 통한 반대말을 빠르게 생각해내려는 습관이 있기 마련인데, 그래서 행복의 반대말 하면 불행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근데 이 책에서 저자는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의성의 반대말은 나의 새로운 시도를 가로막는 두려움, 리더십의 반대말은 현명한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조급함, 행복의 반대말은 주어진 현실에 대한 불만족과 불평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의 상식에 의한 정답과 좀 차이가 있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MBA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교수는 $5가 든 봉투를 모두에게 나눠주며 이렇게 말합니다. 일주일 동안 최대의 수익을 올리세요. 가장 많은 돈을 벌어온 순으로 성적이 나갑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수익을 올렸는지 10분 동안 발표를 할 겁니다. 다들 어떤 방법을 썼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프로젝트에서 많은 팀들이 시도한 것은 큰 음료수를 사서 한 잔씩 파는 사업이었고, 다른 팀은 주말 저녁 맛집 식당을 미리 예약한 후에 예약 시간이 다가올 때쯤 그 예약권을 파는 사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궁금하죠? 어떤 팀이 가장 많은 돈을 벌었는지. 이 팀은 $5와 일주일이라는 시간에 주목한 게 아니라 그 10분이라는 발표 시간에 주목을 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학교 앞에 가게 주인들을 찾아가서 그 10분 동안 가게 광고를 하게 해주겠다며 역경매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PPT를 만들어 광고를 해주는 것으로 $1,000를 벌었다는 거죠.
어떠세요? 모든 일에는 핵심이 있고 핵심에 주목하는 것은 당연히 여겨집니다. 이렇게 가끔 그 핵심이 아닌 그 주변에 오히려 더 큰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의 전환을 이 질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지 않고 있는 핵심의 주변은 또 뭐가 있을까요? 자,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버스는 왼쪽으로 달리고 있을까요? 오른쪽으로 달리고 있을까요? 보통 이런 질문에 느닷없이 노출되게 되면 사람들은 너무도 아무렇지 않게 왼쪽이요, 오른쪽이요 라고 너무 빨리 대답한다고 합니다. 이 그림의 버스는 왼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냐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면에 출입구가 없기 때문이죠. 우리나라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출입구는 버스의 오른쪽에 있게 마련이기 때문에 버스는 현재 왼쪽으로 달리고 있다는 걸 유추할 수 있죠. 세 가지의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합리적이고 항상 상식적인 사람은 큰 성공을 이루기 어렵다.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책에서 제시되고 저 와형맨이 소개한 몇 개의 질문과 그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신선한 자극을 주기는 하지만 저자의 생각이라는 한계라는 것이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중 누군가의 수평적 사고를 통해서 더 새롭고 신선한 해석이 가미된 이야기로 의식의 확대를 가져올 수도 있는 것이죠. 우선은 가볍게 내 주변에 그리고 나의 흔하게 습관적으로 하는 말과 생각부터 한번 비틀어 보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재밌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와형맨이었습니다.